인천시립합창단이 호국보훈의달 6월을 맞아 레퀴엠을 연주합니다. 이 레퀴엠은 라틴어로 안식이라는 뜻으로 죽은 영혼들을 위한 진혼곡을 뜻하는데요. 인천시립합창단은 이번 무대에서 모차르트와 펜데레스키까지 고전과 현대가 공존하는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선보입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35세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난 모차르트. 죽은 영혼들을 위한 진혼곡 레퀴엠은 그가 죽기 직전까지 작곡에 몰두했던 작품입니다. 인천시립합창단이 호국보훈의달 6월을 맞아 모차르트 레퀴엠을 무대에 올립니다. 특히 영화 아마데우스의 마지막 장면에 삽입된 라크리모사는 장엄하면서도 처절한 슬픔을 표현한 명곡으로 꼽힙니다. 모차르트와 함께 폴란드 현대음악의 거장 페테레츠키의 레퀴엠도 선보입니다. 그중 아뉴스 데이는 악기 없이 합창단의 목소리만으로 이루어진 아카펠라 연주입니다. 이번 공연은 올해 초 인천시립합창단에 취임한 윤희중 예술감독의 두 번째 정기 연주회입니다. 고전과 현대를 오가는 폭넓은 연주 레파토리로 관객들에게 레퀴엠의 다양한 매력을 선보인다는 구상입니다.
화성이 색채적이면서도 아픔과 시련을 표현하는 그런 아카펠라 음악을 펜데레스키의 Polish 레퀴엠 중에서 아뉴스 데이로 먼저 감상을 하시고, 그다음에 다시 Back to the Classic, 고전으로 돌아가셔서 모차르트 음악을 감상하시니까 서로 오늘 비교하면서 들으시면 상당히 좋은 음악회가 되고.
순국 선열의 넋을 기리고 지금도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는 인천시립합창단의 레퀴엠. 이번 무대는 27일 저녁 7시 30분 아트센터 인천 콘서트홀 무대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